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는 저희 일곱 명의 장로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부족한 저희 일곱 사람을 택하셔서 장로로 세우시고 주의 일꾼 삼아주신 참 좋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쉼없는 기도와 사랑으로 보살펴주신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특별히 저에게 복음의 기쁨을 전해주신 장영춘 원로 목사님과 장모현 사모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을 교육하시고 매일 새벽 무릎 기도로 이끌어주신 김성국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께 감사드립니다. 믿음의 선배 되어주신 장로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김두현 목사님과 모든 교육자, 모든 직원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믿음으로 사는 교회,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인 퀸즈 장로교회 안에서 저희는 비록 한없이 부족하지만 저를 통하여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가실 주님을 믿고 찬양합니다. 성도님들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교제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것만으로도 큰 기쁨이며 영광스러운 저희들이 있습니다. 과분한 사명자의 자리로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섭니다. 무엇보다 장로다운 부끄럽지 않는 믿음의 자녀가 되고 싶습니다. 직장과 삶의 도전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모든 삶 속에서 말씀과 묵상으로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사람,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 세상이 끝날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기쁨보다는 걱정이 앞섭니다. 설렘보다는 두려움이 앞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사랑에 겸손한 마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야겠다는 새로운 다짐을 갖습니다. 이 험한 시대에 개혁주의 신앙을 외치며 전진하는 퀸즈 장로교를 무한 사랑합니다. 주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이 교회를 위하여, 사랑 넘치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 아낌이 없는 섬김과 충성과 헌신의 자리에 서겠습니다. 아론과 훌처럼 김성국 담임 목사님 목회를 돕는 좋은 동역자가 되겠습니다. 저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더 많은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힘쓰겠습니다. 교회 정책을 세우고 실행, 실행할 때에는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하나님 뜻 앞에 순종하겠습니다. 신령과 진정의 예비자로서 말씀과 기도로 성령 충만한 주님의 제자로서 죽기까지 사랑하고 충성하는 장로가 되겠습니다. 다민족과 함께 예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교회, 다음 세대에게 거룩한 리더십을 심어주는 교회, 다양한 훈련으로 강한 제자가 되고 제자를 훈련시켜 나가는 교회, 하나님의 통치와 말씀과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르는 교회, 하나님께서 김성국 담임 목사님에게 주신 교회의 비전에 순종하고 따르는 참된 장로가 되겠습니다. 군대와 같은 질서와 잔치집 같은 즐거움이 조화를 이루는 교회를 위해 충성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전해주신 미주 한인 예수교 장로회 유재일 총회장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기도와 성경 봉독, 권면과 축사로 함께해 주신 목사님과 바쁘신 가운데 오셔서 안수해 주시고 격려도 해주신 목사님, 장로님, 먼 길 마다 않고 이 자리에 와주신 사랑하는 교우 가족들에게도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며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삶 되시길 기도합니다. 끝으로 믿음으로 저를 주의 제단에 내어주신 어머니 차원의 권사님이 가슴에 감사합니다.